정주행 사랑방. 정오에 주신 행복 목요일은 정주행 사랑방에 손님이 찾아오시는 날이죠. 오늘은 포항 대송교회가 올해 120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서 담임 목사님이신 김대훈 목사님과 또 김재영 원로 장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포항 CBS 청취자와 정주행 방송 가족들에게 인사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김대호 목사님부터 인사 나눠주세요.
예. 포항 CBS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 대성교회 담임 목사 김대훈입니다. 저희 교회는 예배를 시작할 때 이렇게 인사합니다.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 때문에 행복하세요. 오늘 여러분 모두가 가까이 있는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행복을 누리고 또한 행복의 전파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 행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도 인사 말씀 남겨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해 연말 정년이 되어 시무장로를 은퇴한 김재영 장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저희 스튜디오에 두 분의 멋진 남성분께서 오시니까 <laughs> 아주 스튜디오가 꽉 찬 것 같고 너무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특히 담임 목사님이 인사 말씀이 너무 인상적이에요.
그렇죠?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 때문에
예.
예,
행복하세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너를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될 거룩한 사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은 그렇게 열심히 <laughs> 서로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 포항 대송교회의 120주년을 맞아서 오늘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아, 네.
예.
<laughs> 네. 먼저 일단은 좀 전에 소개드린 것처럼 대송교회 120주년이라고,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소감이 혹시 어떠신가요?
120년 동안 사실 긴 세월 동안 교회가 문을 닫지 않고 그 생명을 유지한다는 것은 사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어요.
그렇죠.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까지 자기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주님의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신 믿음의 선배들로 인해서 지금까지 대성교회가 유지되어 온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굉장히 많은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까, 이 기대감이 지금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지금을 기초로 역사하신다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아하.
예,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네요. 참 좋습니다. 장로님도 어떻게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예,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도 후세대이지만은 한때 1969년 국가적 상황에서 이곳 대송 지역으로 이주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교회의 존폐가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20년 중에 괴동 지역에서 70년, 이곳 대송 지역에서 50년을 지내왔는데 그동안에 많은 희비의 사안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단 자체가 하나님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 그렇죠.
예.
두 분의 공통된 이 대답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예.
그래, 은혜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긴 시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이 포항 대송교회가, 근데 제가 듣기로는 좀 이 창립된 역사가 좀 독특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사실 우리나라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대부분 선교사에 의해서 지어진 교회가 대부분인데 대송교회는 그렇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예.
이 창립일이 언제고 어떻게 창립되었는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장로님.
예. 예. 우리나라 역사 중에 조선 예수교 장로회 사기 상권에 보면 당시에 전국에 한 100여 개 교회가 세워졌다는 그 문헌의 역사가 있습니다. 예, 이곳 지역은 영일군 개동교회 성립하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아시다시피 자생적 교회라고 하는데 그것은 1901년 창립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한국교회 초기에는 선교사에 의해서 세워지고 또 명명한 교회가 여러 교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본 교회는 특이한 사항으로 지역면에 살고 있는 창립자 박군현이라는 분이 일본에서 거주하면서 일본이 발전하고 발달된 그 원인이 어디 있느냐를 살펴본 결과 일본의 엘리트들이 기독교 문화를 받아들인 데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곳에서 세례를 받고 고국에 와서 이곳에서 자기 사랑채에서 예배해 드린 것이 이 교회 설립의 출발이고 그 시초 초석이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생적으로 설립된 교회라니까 더 의미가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대송교회가 이제 이 1901년에 창립이 됐잖아요.
네.
이제 120주년 이제 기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기념 예배는 또 언젠가요?
우리는 5월 마지막 주일날 기념 예배를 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장로님 그러면 그 1901년에 몇 월 며칠에 창립이 됐나요, 정확하게?
그거는 우리가 문헌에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는데 1901년에 창립됐다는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이후에 이쪽으로 대송 지역으로 1969년 5월에 이제 이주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5월 마지막 주일로 지킨다 이렇게 했는데, 2001년에 100주년을 하면서 정확한 날짜를 우리가 설정하자 해서 그때 정하기를 5월 27일로 해당 일자로 하자 그렇게 정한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오늘이 바로 5월 27일인데.
아, 5월 27일, 아, 정말,
<laughs> 네, 오늘 정말 기념을 하기에 정말 좋은 날이네요. <laughs> 저희
그래요.
잘 맞췄네요.
인터뷰가 마침 또 창립 일날 이렇게 함께 방송을 하게 돼서 더 제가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게 됐다는 게 정말 많이 기쁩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창립 예배는 그러면 장로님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5월
감사합니다.
아니, 창립 예배는 5월 마지막 주 주일날 드리기로 되어 있습니다.
예,
마지막 주 주일, 이번 주 주일이겠네요, 그러면.
예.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분께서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목사님과 장로님께서 또 이 대송교회 120주년을 맞아서 좀 가지시는 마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많아요.
예.
일단 담임 목사님이신 김대훈 목사님께서는 이 대송교회와 언제부터 함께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2017년 1월 22일 날 제가 여기서 담임 목사로 처음 부임해서 지금 만 4년 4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네. 안 그래도 저는 오늘 김대훈 목사님을 처음 뵀는데, 120주년 교회 목사님이신데 정말 젊고 에너지가 넘치는 분이셔서
그래요.
예,
<laughs>
<laughs>
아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전에 120년을 힘입어서 또 앞으로의 120년을 열심히 끌고 나가실 귀한 일꾼이 또 새로 오셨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샤프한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요.
<laughs> 성도분들이 상당히 목사님을 좋아하실 것 같네요. 자, 그럼 장로님께서는 목사님과는 다르게 좀 오래 계셨을 것 같아요. 이 대송교회 역사와.
아, 예. 저는 1977년 대구에서 포스코에 입사하고 더불어서 이 포항 지역으로 왔는데, 갑자기 이제 이사를 하게 되어서 1978년 급하게 이 지역으로 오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한 40, 한 3, 4년 되죠. 예, 예, 그랬습니다.
네, 그럼 43, 4년 동안 대송교회에서 열심히 섬겨주신 거겠네요.
<laughs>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 대송교회와 오랫동안 함께 하신 장로님과 우리 목사님께서 이 대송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충분히 소개를 잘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목사님께서 어떤 교회, 대송교회가 이런 교회다라는 소개와 더불어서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포항에 와서 대송교회 성도를 처음 접하고 깜짝 놀랐던 것이, 이분들은 80년대 정서를 갖고 있구나. 너무 정이 많고 사랑이 넘치고 순수하고 열정적인 성도들이에요. 한 가족 같은 공동체, 쉽지는 않은데 그런 공동체가 살아가더라고요.
네.
특별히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굉장히 찬양이 뜨겁습니다. 기도도 80년대 부흥회에서 기도하는 것과 똑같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통성 기도하는 그런 교회고, 그러니까 예배가 살아있고 성령께서 마치 머물러 계시는 전 같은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교회입니다.
네.
특별히 저희 교회는 제가 오면서부터 지금까지 표가 딱 한 가지입니다. 행복을 누리고 행복을 나누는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 목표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리고 예수님을 높이는 교회. 그러니까 성도들이 모두가 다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를 귀하게 생각하고 그를 높여줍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교회는 포항에서 처음으로 노인대학을 시작한 교회입니다.
아, 그래요?
수십 년을 시작했었고 우리하고 송도가 처음 시작했는데 지금도 코로나 정국 때문에 열리지를 못해요. 그러나 계속적으로 노인대학을 할 겁니다. 그리고 12월, 1월 첫 주부터 2021년 1월 첫 주부터 코로나 정국 가운데 사실 예배가 잘 드려지지 못한 안타까운 환경이었잖아요. 2020년이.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가정예배를 시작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가정예배를 1월 첫 주부터 시작하게 했는데 놀라운 것은 4월 달에 우리가 각 가정에 다 전화를 해서 가정예배를 드리냐 안 드리냐라는 것을 조사했는데 42% 교인들이 가정예배를 드리더라고요.
네.
놀라운 거예요. 서울 같은 데는 그렇게 열심히 해도 3년이 지나야 40% 정도의 수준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42%의 교인이 저녁 9시에 모두가 다 월화수목금토일 하루도 빠짐없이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와.
그러니 가정예배는 자대를 통해서 영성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지죠. 그러니까 하여튼 늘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살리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다, 교인의 사명이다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하. 아, 그렇군요. 네, 장로님께서도 또 소개 자랑해 주실 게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아주 순수하고 열정적입니다. 특별히 교회 학교는 우리 포항 시내에서도 벌써 한 7, 80년대부터 지금까지 아주 열정적으로 잘 섬기고 있고, 아직까지도 저희 교회는 유치부부터 중고등까지 아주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는 좀 자급자족하는 그런 게 있어서요. 저도 지휘는 했지만은 찬양 지휘를 하는데 교회 우리 단체 내에서 다 해결을 합니다. 지금까지 앞으로 외부에 초청 없이 하고 우리 열심히 내 교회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알고 있는 이 대송교회 교인들 중 몇 분이 계신데 그분들도 그렇게 교회 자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예.
너무 좋고 행복한 교회라고 하는데 우리 장로님과 목사님을 보니까 아, 왜 그렇게 행복해하는지 참 마음이 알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 120년이 정말 긴 시간이잖아요. 이 120주년을 맞아서 특별히 장로님께서는 이 긴 시간 교회와 함께 하시면서 이 교회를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요. 장로님이 생각하실 때 예전과 지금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지 좀 궁금해요.
예, 교회는 조금 적어도 알차게 성숙기로 들면서 성경 공부나 세미나나 그 다음에 각종 소그룹 이런 활동이 이루어져서 그런 점에 조금 다르고, 이제 과거로 생각하면 처음 이곳에 올 때 34평의 단층 건물에 조그마한 건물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270평 그 규모와 그 다음에 비전센터까지 해서 한 약 900평 정도의 그 넓이로 교회가 이렇게 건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더 알차졌고 또 좋은 시설에서 함께할 수 있게 됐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 120년을 지나면서 교회에 또 큰 사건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사건들이나 안 좋은 사건들도 있을 것 같은데 에피소드들을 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장로님께서 한번 얘기를 해주실 게 있을까요?
예, 먼저 우리 270평의 대성전을 건축할 때 모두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서 직영을 했기 때문에 모래 나르고 벽돌 나르고 해서 정말 온 교인이 밤낮 가리지 않고 헌신해서 교회를 이제 건축을 했었습니다.
그 성도들이 함께 돌을 나르고 이렇게 건축을 하셨다고요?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90년대에 들어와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자 양육 세미나라든지 여러 가지 소그룹이나 그 다음에 인력 배치를 좀 다시 해서 공동체가 다시 나아갈 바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좀 재밌는 것은 커플들이 있어서 참 우리는 편하게 교사나 반주자나 지휘자, 찬양팀 이런 모든 게 있어서 소수지만은 그러나 잘 이렇게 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로 볼 때 아주 그 에피소드라기보다도 좀 그런 아기자기하고 재미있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네, 그렇군요. 네, 목사님께서도 또 알고 계신 좋은 이야기들을 좀 나눠주세요.
지난 12월에 우리가 임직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만의 잔치가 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우리 남노회 안에 있는 미자립교회 12개를 초청해서 함께 그 식을 거행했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나눈다는 의미에서 한 교회당 100만 원씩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보통 임직식을 하면 자기 교회만의 잔치인데 우리 교회만의 잔치가 아니고 모든 교회가 함께하는 잔치로 치러서 오신 분들이 많이 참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이 2019년도에 1월 달에 필리핀 산이시드로 미션 처치에 49명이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거기는 쓰레기 산 위에 집들이 지어진 곳이에요. 아이들이 가서 굉장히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확 달라졌어요. 그리고 청소년 아이들이 비전과 꿈이 달라졌고 삶의 목표가 달라져서 그때부터 아이들이 열정적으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전도하기 시작해서 지금도 우리 청소년부는 이 포항에서 소문난 부서입니다. 그래서 다른 교회에서 벤치마크 그 기능을 하려고 옵니다. 어떻게 이 코로나 정국 가운데 이들이 이렇게 뜨겁게 예배를 드릴 수 있나? 어떻게 청소년 아이들이 정말 주님께 집중할 수 있나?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그렇게 집중하고 있어요. 그런 일들이 그렇게 그들을 유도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마도 목사님과 장로님 그리고 많은 성도분들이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뜨겁고 행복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 다음 세대도 그대로 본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이 120주년을 맞은 대송교회의 성도님들의 반응과 또 주변 분들의 반응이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 우리 장로님께서 먼저 대답을.
예, 현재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조심조심 그런 한 상황이라서 과거 100년과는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저 우려하고 한 가운데서 조그마한 그런 계획들만 하고 있고, 우리 자체 사업으로 120년사를 이제 발간을 중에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진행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120주년사를 또 발간하는데 장로님께서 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주 큰 역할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예, 과거에 좀 한 경험이 있어서 저한테 또 한번 맡기는 것 같은데, 저도 이 객지고, 여기서 한 40년 넘게 있었지만은, 그 문헌을 찾기 위해서는, 정 백방으로 뛰었지만은, 그러나 아직까지 저도 과거 그렇잖아요. 교회 역사가 남은 자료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있는 자료 가지고 지금 이제 막바지에 발간 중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그 120주년 기념사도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그럼 목사님께서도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120주년을 맞아서 주변 분들의 반응, 또 그리고 120주년에 맞아서 또 특별한 이벤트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마침 CBS에서 6월 13일 날 조이 포유 찬양 집회를 우리에게 의뢰와서 우리가 함께 그 찬양 집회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120주년 행사를 저희 포항시에서 주관하면서 같이 대송교회에서 진행한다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저희들 행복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목사님께서 대답해 주시면 좋을 만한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대송교회가 지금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정말 행복하게 이 120년을 보내왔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120년 이후로도 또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담임 목사님으로서 이 대송교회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 하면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이 교회 부임하면서 처음부터 교인들에게 기도 요청을 한 제목이 있어요. 우리 교회가 포항의 처음 교회면 어머니 교회인데 어머니 교회의 역할은 힘든 자녀들이 와서 그 마음의 회복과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그래서 우리가 포항 모든 교회의 모델이 돼야 된다. 큰 교회는 자극을 주고 작은 교회는 소망을 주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포항 연일 제네리에서 교회가 부흥하고 생명 있게 초대교회까지 살아있으면 우리는 시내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시켜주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포항을 살리는 교회, 포항 모든 교회를 행복하게 만드는 교회, 모델이 되어지는 교회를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laughs>
행복의 모델이 되는 교회. 정말 주님께서도 아주 아주 기뻐하실 만한 그런 귀한 목표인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인터뷰 이제 막바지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장로님과 목사님께서 우리 정주행 저희 청취자들 분과 함께 나누실 기도 제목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코로나 전국 가운데 이 팬데믹 현상 가운데 모두가 다 힘들어요. 근데 모든 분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이 제일 힘든다고. 그런데 한국 교회가 힘들지 않을 때가 한 번도 없었어요. 중요한 것은 힘들 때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의 정체성을 돌아보고 우리가 본질에 서 있는가라는 부분을 확인하고 그것을 회복할 때 하나님 역사가 계속 부흥으로 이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국 교회가 지금 본질로 다시 돌아가서 처음 교회의 그 모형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지 않아야 되겠느냐. 그러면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놓아야 된다. 내가 깨어지지 않고는 절대로 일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안 된다고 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할 수 있다 하면 된다고 그렇게 고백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장로님께서도 기도 제목 한 말씀.
예, 저도 뭐 같은 제목입니다만은 하루속히 코로나19에서 종식되고 한국 교회와 더불어서 회개 운동을 통해서 또 회복하고 8, 90년대에 있었던 그런 상황으로 활발히 정상적으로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본교회와 더불어서 이 지역과 함께 우리 교회가 믿음의 대를 이어나가는 교회, 차세대에 잃어버린 교회 본연의 사명과 또 본연의 할 일을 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 기도입니다. 예.
아, 네. 두 분의 기도 제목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목사님께서 함께 듣고 싶은 신청곡 있으시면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시와 그림의 여호와의 유월절입니다. 가사가 너무 좋죠.
왜,
<laughs> 저는 가사 때문에 그랬습니다.
가사 때문에.
처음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지극히 높은 주님의 지성소에 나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보좌 앞에 엎드리니. 그러면서 뒤에 보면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진 모든 소망 다 회복되리니. 내 안에 무너진 모든 예배 다 회복되리니.
아멘.
이 곡과 같은 역사가 한국교회 안에 일어나기를 원하고 제 안에도 늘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신청곡까지 아주 좋은 신청곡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금 이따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120주년 일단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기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배도 아주 은혜 중에 기념 예배 잘 드리시길 또 바랍니다.
네.
예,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두 분 만나 뵙게 되길 기대할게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CBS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행복하세요. <laughs>
네, 지금까지 포항 대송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대훈 목사님, 그리고 원로 장로님이신 김재영 장로님과 함께했습니다.